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그 관련 집회 소집과 관련된 질문 하나 주셨어요. 집합건물 법상으로 소통지가 일주일 전에 도달이 돼야 되는지 발송도 되는 것인지, 그리고 구분소유자 오분의 일이 통지하는 방법이 오분의 일 중 대표자가 통지하면 되는 것인지, 오분의 일이 전부 다 통지되는 것인지, 연명을 해야 되는 것인지 등등 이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판례가 조금 조금씩 변경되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수도 많이 하시고 또 잘 오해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집회 소집 통지와 관련된 여러 쟁점들이 있는데요. 문제점들이 있고 쟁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목 보시는 것처럼 관련 집회 소집 통지 이후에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 이상이 소집에 동의한 경우, 이 경우에 개최된 집회가 유효할 것인지, 이런 질문인데요. 다시 말씀드리면 집회 소집 통지할 때는 오분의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집회 개최 일주일 전이었을 때, 이때는 오분의 일이 되었단 말입니다. 이 경우에 오분의 일의 통지를 볼 수 있는 것인지 약간 애매하죠. 이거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거 안 된 거 아닌가? 이게 애매하잖아요. 애매하니까 질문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관련된 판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질문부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수원 광교에 있는 오피스텔 관리단 총회준비위원장입니다. 저희 건물은 아직 관리단 임원이 구성되어 있지 않아서 이번에 관리단 대표를 선임하고자 전체 구분 소유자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집회일로부터 넉넉하게 일 개월을 잡아서 관리단 집회 소집 통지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집회 소집 통지서를 보낼 때에는 소집에 동의한 구분 소유자가 전체의 오분의 일이 안 되었어요. 이렇게 오분의 일이 안 되었지만 집회 일주일 전에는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이 넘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적법한 집회 개최가 되는 것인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께서는 문제없지 않느냐? 적법한 개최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관련해서 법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 이 건물이 집합건물, 즉 공동주택은 아니기 때문에 집합건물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러한 집합건물법에 적용을 받는 것이고요. 제삼십삼 조 보시면 관리단 집회, 이 정기는 아니니까 이게 뭐 관리인이 있어야 정기가 되는 것이잖아요. 사안의 집회는 임시 관리단 집회예요. 일 항 보시면 관리인은 필요하다고 인정될 때에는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고요. 제사 항 보시면 관리인이 없는 경우, 상가 같은 경우는 관리인이 없는 경우잖아요. 이렇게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구분소유자 오분의 일 이상이 집회를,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즉 소집할 수 있는 주체는 오분의 일 이상이에요. 집회를 소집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런 집회의 소집은요, 통지를 해야 되는데, 집회를 소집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집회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어떻게 한다? 통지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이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